예.
근데 뭐 화면에서 본 포스코 같은 대기업 외에도요, 대한민국의 이름표를 가슴에 달고 전 세계 곳곳을 누비고 또 제패하는 중소기업들이 우리나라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의 가장 큰 강점을 뽑으라 그러면 누구보다도 노력한다는 것, 근면 성실하다는 것, 그리고 열정으로 무장돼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세계 속에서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지, 인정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지 가보겠습니다.
2010년 10월 말 중국 베이징에서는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일이 있었다. 도심 한가운데 푸른색 상자가 등장하는가 싶더니 어느새 거대한 보석으로 뒤덮이는 등 145m 초대형 건물이 마치 캔버스처럼 변신하는 광경이 바로 그것인데, 세계적인 주얼리 브랜드 티파니의 이 획기적인 옥외 퍼포먼스를 담당한 것은 바로 국내 기업 디스트릭트였다.
절대 한국에, 그것도 로컬의 디자인 회사한테는 이렇게 뭔가 이런 절대 그 스타일이 아닌데 티파니 VP도 전 세계에서 유일하다.
The d'strict was very rewarding. Their creativity, their forward thinking, their mindset is all what Fendi has been also looking at and sharing on the common ground with d'strict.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로부터 먼저 주목을 받은 디스트릭트는 작년 전 세계 기업들의 꿈의 무대를 통하는 뉴욕 맨해튼에 당당히 입성, 해외 시장 다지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특히 가상의 입체 공간을 연출하는 4D 기술의 독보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전자장갑을 끼고 손동작을 이용해 허공에 떠있는 영상을 이리저리 움직이는 증강현실 기술은 이미 세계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다. 다시 말해 먼 미래의 일처럼만 생각했던 영화 속 첨단 기술들을 디스트릭트가 현실로 구현해낸 것이다.
Streamline early Georgian details. Brick has been repointed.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 기업의 광고와 공연, 교육 현장, 건축 등 다양한 분야에 활용함으로써 예술과 기술의 영역을 넘나들며 디자인 업계의 샛별로 떠오르게 된 것이다.
그런가 하면 세계 3대 광고제 중의 하나인 런던 광고제에서는 아시아 최초로 뉴미디어 분야 2회 수상이라는 쾌거를 거두기도 했다.
기술도 가지고 있고 컨텐츠도 가지고 있고 또 그걸 디자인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그 감동을 줄 수 있는, 기존 명함이 그냥 이렇게 명함을 주고받는 데서 끝났었다고 하면 저희가 개발한 이 명함 같은 경우에는 이 멀티터치 스크린에다가 올려놓으면 그 명함을 가지고 있는 주인의 동영상이 이런 식으로 떠서 컨텐츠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새로운 개념의 명, 이렇게 제품의 이미지가 나오고 사용자가 이 제품을 이렇게 돌려볼 수도 있고 확대 축소해서 볼 수도 있고요.
이제 디스트릭터로 인해 일방적인 주입식 정보 전달이 아닌 직접 경험하고 참여할 수 있는 쌍방향 소통의 시대가 열렸다.
뿐만 아니라 한 두 개 정도의 제품을 동시에 놓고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가 좀 그럼 작아지면 안 돼? 그러니까 약간 왼쪽으로 더. 아니 그 진짜 자판이 하나 있어도 될 것 같아.
그럼 한 사람밖에 사용 못 해.
아니 왜냐하면 애들은 되게 힘들어.
그렇다면 디스트릭트가 이처럼 첨단 기술을 실제 생활에 응용하고 세계의 이목을 집중케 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것은 무엇일까?
해보고 싶으셨던
그것은 바로 융합이다.
역시 골격은 빨리 바꿔야 되겠다, 그지?
컴퓨터 프로그래머부터 영상처리 전문가, 공연 기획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 인재들의 융합을 중심으로 디스트릭트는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융합하고 예술과 기술을 융합하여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장르와 트렌드를 만들고 뉴미디어를 선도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뭘 하는 거냐면 디지털 뭐가 저희가 홀로그램 손을 움직이면 날고요. 이렇게 하면 그냥 날고요. 게임에서 많이 쓰죠. 이렇게 몰입형. 2010년이 두 번째 지금 디지털 빅뱅이라기도 하고 뉴미디어의 전환기, 울트라 전환기 뭐 다 그 얘기 하거든요. 뭔가 달라질 거다. 좀 더 느끼고도 있고. 그래서 지금 저의 목표는 앞으로 4년 내에 1,000억 정도의 매출을 만들고.
디스트릭트의 미래형 기술은 우리에게 앞으로 현실과 가상을 넘나드는 새로운 공간을 제공하고 더불어 독특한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